무슨 감도요?
마우스 감도 15 사용하세요.
아, 감도 15써요.
어, 삐스나.
누나 몇 번입니다.
이스나야? 정면 같이 열고, 정면 갈 거야, 꽁아?
어,
어휴, 꽁이 잘했다.
빠져도 되는데, 빠져도 되는데.
하나 더 있어, 슛 하나 더 있어. 짱짱이가 도와줘. 쇼폭 맞았어. 둘, 둘. 필, 필, 다운.
셀명, 중길기.
나필, 나필. 머리로 가, 머리로 가. 또, 꽁이가 뚫었잖아, 머리.
삐롱스나요.
포, 포.
나이스.
숏, 숏.
손녹디.
숏녹대 하나. 아, 중폭이 너무 심한데?
머리. 나이스.
니은자 다운. 중통 하나 더. 숏녹박디. 빠짐. 숏녹디. 머리 안 봐줘? 그래, 그렇게 봐줘야지.
아,
나이스.
야, 어딘지 아는 사람.
몰라요.
알 리가 없겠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시간은 많은데 누나 어떻게 해야 될까?
음,
맞아요.
뻐기면 누가 이기는데?
아, 그렇구나.
뻐기면 어떻게 돼요?
레드가 저요.
아, 조금만 더 기다릴걸.
아,
아, 지금은 피도 많이 없는 데다가 설하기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라서 네, 설을 안 했는데, 일단 머리를 뚫었으니까 머리로 가는 판단, 아, 머리를 뚫었을 때는 머리로 쭉쭉 가줘야 돼, 쭉쭉. 이론클. 아, 삐스나, 삐스나. 뭐야, 얘. 삐스나 다운. 얘들아, 삐입구 와봐, 삐입구.
나이스.
짱짱이랑, 짱짱 달방 있어? 왜 이렇게 써?
네.
어, 나이스, 나이스.
저요?
한 명.
삐입구 와봐, 삐입구. B랑 2층이랑 동시에 그냥 들어가, 쭉쭉쭉.
난간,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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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브리핑, 브리핑. 어딘지 말해줘야지. 앵글라카, 앵글라카.
내려왔어요.
다운. 얘 어디였어?
설해요?
모른다고?
설해요?
어, 해야지. 지금 당연히 해야지. 5대1이니까. 파이터 어딘데? 중동이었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파이터!
성공.
이,
레드팀 승리.
자기가 어디에서 죽었는지, 어디에서 적을 만났는지, 어디에 적이 보였는지 말을 해줘야 돼요. 예, 그 말을 해주는 게 브리핑이고요.
위치는 모르겠는데.
위치를 모른다고? 위치를 모르면 본디스크에 들어가면은 누나 달래 검색하면은 기초용어 강좌 있어.
삐롱스나요, 삐롱스나, 삐롱스나, 아.
슛 또 간다. 공이 또 간다.
삐롱스나.
알았어, 알았어.
너무 세요.
삐롱스나에 슛 갈 때도 꽁아 말을 해주고 가야지. 너 혼자 막 달려가면 어떡해. 얘네가 아무리 양민이라도. 오른쪽, 오른쪽 올라가봐. 짱짱 올라가봐. 누나 피엘이야.
있었다. 반샷, 반샷.
정면클.
어, 뭐야, 오, 오, 개끈, 나 무서워.
저기, 어, 달래님,
무서워, 무서워. 어?
약간 순화예요.
개끈 라플, 라플.
기린이라는 사람이 뭐, 님 얘기하려고 자꾸 기꺼는,
2층 대기, 2층 대기. 후비야, B 가자.
기린이라는 사람이 얘기하자고 자꾸 기꺼는데,
고고.
창문, 2층 창문.
너 뭐라는지 잘 안 들려.
네, 마이크 소리 올릴게요.
상기.
자기.
아,
박철. 백창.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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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기 다운.
백창, 백창. 백창스나.
백창 다운.
기린이라는 사람이 자꾸 얘기하자고 기꺼는데,
어, 닥치라 그래. 삐롱 하나 있고 백창 뭐야 이거 스나. 삐롱, 삐롱, 삐롱.
스나 죽었나봐요.
언니 설할게. 언니 피 오거든?
네.
삐롱이니까 푸비야 설대설이야.
네.
언니 무서워.
오, 나이스.
다운.
예.
나이스.
아, 기린 자꾸 얘기하자고 막,
아, 나 순화 될 거야.
기꺼고 하면 돼. 긴말 거부하는 거는 알지? 옵션 모른다고?
물론, 어떻게,
ESC 누르고 옵션 커뮤니티 긴말 거부.
달래님, 저 순화 한 번만요. 달래님, 저
어,
뭐, 너 스나 들고 싶다고? 가지가지 한다.
다음 판에 후반에 바꿔야 될 텐데.
아, 또, 자꾸 막, 아, 아파라.
한 명은 스나 달라고, 한 명은 스나 달라고 그러고, 한 명은 자꾸 기탄다고 나한테 어쩌라는 거야. 야, 야, 누나를 왜 밟어, 고자야.
나이스.
2층 올라가, 고자.
오.
아니, 고자 개피네. 고자 일로 와봐. 고자야, 너 일로 와.
네.
개피지. 나머지 다 일로 와. A, A. A로 갑니다. A로 갑니다. 자, A로 갈 거예요. 쇼도바, 쇼도바. A 갈 거야, 얘들아. 자, 정면 점프 뛰어줘. 고자가, 고자가. 하나, 그렇지.
저 죽었어요.
어디, 어디?
죽었어요. 짱짱이에요, 짱짱.
얘들아, A 좁게 같이 가는 거야. 자, 하나, 둘, 셋, go go, go go. 가, 가, 가. 슛으로 가는 거야. 슛게는 슛으로 나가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중통 먹고. 브리핑 해줘요, 브리핑, 브리핑.
일문, 아, 나이스.
여기 창문에 있다, 창문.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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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1문.
1문에 창문에 있다고?
나이스.
2층 슛이라고 하는 거야, 그거는. 알겠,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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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나이스.
오, 오, 쓰리깡.
쓸까? 얘 뭐야, 얘는?
뭐야. 어디서 왔지?
얘 어떻게 온 거야? 야, 나이스, 나이스. 얘들아, 그니까 숏게로 가라고 할 때 지금 되게 잘 갔어. 누나 말을 너무 잘 들어주니까 우리가 이기는 거야. 맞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젠 그러면 우리가 지금 3로 땄으니까 이번에는 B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스나, 비스나.
비스나 계속 와요.
오, 여기, 기억자, 기억자.
B, B스나 다운. B 갈 거야, B 갈 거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기억도 다운.
고자랑 파이터랑 B 입구야. 나머지 2층 가, 짱짱이랑. 야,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
아,
보고 가야지, 고자야. 앞으로만 달려가는 게 아니라, 네가 무슨 직진게리니? 앞으로만 달려가게? B랑 동시에 들어가, 동시에, 동시에.
오, 여기 어디지?
2층 2층 2층, 2층 대기, 2층 대기. 2층은 브리핑 되면 가는 거예요, 그때. 자, 없지? 없으면 설해도 되잖아. 지금 4대2니까. 설해도 돼, 설해도 돼. 그렇지. 설하는 거 봐주고, 봐주고. 백장, 백장, 이제, 그렇지.
백창.
나이스. 설해. B롱 봐줘, B롱, B롱. 네, 지금 정신없으냐, 지금. 꽁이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아니, 지금 꽁이는,
여기, 이기.
개끝.
거기가 2기야? <laughs> 저기는 개끝이야. 좀 전에 올라와 있던 그 자리는 백장이고요. 2기는 거기가 아니고, 달래야, 침착해. 넌 할 수 있어.
비롱 아니.
여기는 어디야, 여기?
용어를 잘 모르겠어요.
여기 어디야, 여기, 여기.
호리꾸요.
호리구. 여기는?
오, 뭐야.
야, 뭐야?
나이스.
그에 반해서 지금 짱짱 선수 지금.
컨디, 캐리 컨디.
비롱 스나요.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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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피해, 포, 포, 포. 롱포. 정면 다운.
나이스.
얘들아, 네, 왜?
달래님, 비롱 스나 어떻게 해요?
컨디 계속 있어요.
1호사 어떡하냐고? 그냥 냅둬, 그냥 냅둬. 글로 또 왜 가니? 어딨어, 스나? 없잖아.
아, 제가 몇 대 맞췄는데.
알았어, 알았어. 일로와, 일로와. 아무 때나 들어가도 돼. 지금 6대3이라서.
계단 내려가는데.
2층 막 뚫어도 돼. 잘하네. 2층 뚫어, 2층 뚫어. 그냥 가, 막.
정면 둘.
정면도, 정면, 정면. 녹방, 녹방. 녹방의 일문, 녹방의 개끝, 개끝. 개끝이 어디야, 개끝이. 파이터 개끝이 어디야? 그렇지, 거기지. 백창이랑 정면에 있었거든? 나이스, 나이스. 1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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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문. 1문 개끝 같습니다. 1문 개끝 같습니다.
저 필이에요.
나이스. 후비야 머리 조심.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오라 다 땄고요. 자, 지금 개돌 가지 말고 이제 포지를 잡을 거야. 짱짱아, 너 포지 어디 볼 줄 알아?
포지가 뭐예요?
어디지? 숏.
쇼. 꽁이는?
포지가 뭐예요?
꽁아? 꽁아.
네.
포지 어디 볼 줄 아냐고. 그들은 대답이 없었다.
포지가 뭐예요?
포지.
어,
야, 자기가 어디를 막아야지. 블루팀은 막는 거고 레드팀은 뚫는 거야, 뚫는 거. 그래, 꽁이랑 거기서 봐, 두 명이서.
저희 와리 쌍둥이인 것 같아요.
어? 기억자 하나 갔어. 정면 하나, 기억자 하나.
삐입고. 아니구나. 삐입고스나.
정면 하나 반샷.
달방, 다리 보였어요.
넥스트 반샷.
맞다. 형.
B입구 많아요.
오케이, 오케이. 호라 반샷 있어?
달방에 2명 보였어요.
나이스.
나이스.
B입구 스나 있었어요.
달방 둘이요.
달빵 둘이요?
아, 3명이요, 3명.
알았어요. 2층 온대, 2층 온대. 2층 도와줘, 2층, 2층.
지금 다 올랐는데.
야, 이거 다클, 다클. A클이야.
와리.
내가 갈게. 이거 B야, B, B, B. B 조심, B 조심. 어디야? 파이터 어디?
와리 하나.
꽁아, 너는 A 보고 있어. 누나가 백업 갈게.
B, B. 오,
와리의 일기. 와리의 일기.
어디지? 여기? 서라는데.
설하는데 일기 백장, 백장, 백장! 다운.
나이스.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안 보여?
B롱 쪽, B롱 쪽인가? 그쪽에 있어요.
1홍 쪽 하나, B 있고.
B입구 포, B입구 하나.
자,
아, 두 명, 두 명, 두 명.
하나 다운.
B입구
아, 오케이,
B long으로 가고
스나예요.
오케이, 오케이.
있어요. B long으로.
아,
오케이, B롱으로 가고 있대. 오.
스나예요. 오빠, 거기.
피 몇이었어?
야라. 오, 나이스.
그,
나이스.
휴. 자, 지금 2층이랑 B쪽 보는 사람은 브리핑을 좀 잘하는데 꽁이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지금 꽁이 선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꽁이? 너 뭐해?
아무것도 안 하는데요.
꽁아?
네?
너 뭐해? 지금?
아무것도 안 해요.
서든하잖아. 뭐라 또 아무것도 안 해. 서든하고 있으면서. 왼벽 또 반샷. 얘봐, 또 중폭 생겼단 말이야.
이하자는데?
A 하나 더, A 하나 더.
나이스.
저기, 달방 올라오고 있어요.
정면?
B입구, 전남 밑에.
정면 하나 더.
B입구 많아요.
오케이, 나이스.
땄어요.
일기.
땄어요.
와, 고자 잘한다.
일기 스나.
꽁아, 쇼도바 한번 나가봐, 꽁아.
전남 밑에. 전남 밑에랑 일기 스나.
꽁이랑 짱짱이랑 쇼도바 나가봐. 홀로, 홀로. 가서 킬 먹어.
벙커 스나.
기억자 있을 거야. 기억자나 삐입구.
아, 1.5기 2기.
야, 어디 일기 B로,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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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나이스.
Nice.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겼잖아. 이겼으니까 이제 막 나가도 돼. 자신있게. 가만히 좀 밑에서만 있지 말고 자신있게 나가도 돼. 알겠지?
예.
아무 때나 가도 돼요.
어, 아무 때나 나가도 돼. 타이밍 봐서. 나가는 거 한번 구경해 볼까요?
B스나.
오, 다 댐지는데 막? 누나가 킬 먹는데? 킬 맛있짱. 야, 폭도 좀 쓰고.
나이스.
삐롱, 삐롱, 삐롱.
네, 제가 원하던 건 이게 아니야.
B입구. 나이스.
이 시나리오가 아니었는데 괜히 킬 먹방이 됐네요.
얘 어딘, 나이스.
나이스.
짠! 아, 나 왜 이렇게 증폭? 괜찮아. 너 욕한 거야, 설마? 파이터? 아니지?
폭, 폭, 폭. 과연 지존 짱짱 선수 쇼도바를 나가서 성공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쇼폭이 또 날라오면서.
P가,
야, 고자. 야, 누나 살려줘, 누나 살려줘.
B입구.
짱짱아. 대강 있어, 대강 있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
홀에 2명,
오케이.
삐롱크.
홀에 1명,
삐롱크.
나 필, 나 필. A 백업.
홀 1명이요.
난간낙하. 난간낙하 B입구.
B롱, B롱, 아, B 설대, 설대. 박스 D, 박스 D.
B 설 때.
아, 박스 D요.
B입구요. 전남 밑에, 앵글 밑에.
또 하나는?
하나 안 보여요.
홀 아니에요? 홀, 홀, 홀.
맞네, 맞네. 사운드 들어줘. 사운드 듣는 거는 K, K, K 계속 누르면 돼요.
나이스.
와, 저 필인데.
네, 네,
이거 어디 봐?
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너네도 저러지? 꽁아?
네?
<laughs> 꽁이가 타겟이야, 완전. 야, 짱짱이 잘한다. 짱짱이가 제일 못할 줄 알았는데. 짱짱이 괜찮은데? 대답을 해도, 질문을 해도, 대답도 없고.
나이스.
야, 나이스 개돌. 개돌 nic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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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go. Nice.
나이스.
나가, 나가, 그냥.
아,
삐롱크.
얘 달방인가? 달방 조심.
것 같아요.
달방도 없는데?
이제 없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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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못하는데 잡았나봐. 그치, 푸비야?